오리 백석. 오리야, 내가 좋은 청명밑계 밤은 옆에서 누가 뺨을 쳐도 모르게 어둡다누나. 오리야, 이때는 따디기가 되어 어둡단다. 아무리 밤이 좋은들 오리야, 해변벌에선 얼마나 너희들이 욱자직거라며 매기기에 해변 땅에 나들이 갔던 할머니는 오리 새끼들은 장무이나 하듯이 떠들썩하니 시끄럽기도 하더란 숭인가. 그래도 오리야, 호젓한 밤길을 가다 가까운 논빼미들에서 깔깔 하는 너희들의 즐거운 말소리가 나면 나는 내 마을 그 아는 사람들의 지껄지껄하는 말소리같이 반가웁거나. 오리야, 너희들의 이야기판에 나도 들어 밤을 같이 밝히고 싶구나. 오리야, 나는 네가 좋구나. 네가 좋아서 벌론의 늪 옆에 쭈그렁 별 달린 직건부를 널어놓고 닭의 지돌코에 새끼 다른 치를 묻어놓고 동둥넘에 숨어서 하루종일 너를 기다린다. 오리야, 고운 오리야, 가만히 안겼거라. 너를 팔아 술을 먹는 노장의 영감은 호랍이 소위연 침을 놓는 영감인데 나는 너를 백통전 하나 주고 사오노나. 나를 생각하던 그 무당의 딸은 내 어린 누이에게 오리야 너를 한 쌍 주더니 어린 누이는 없고 저는 시집을 갔다건만 오리야 너는 한 쌍이 날아가누나.
그다음에 이 냄새와 기억 얘기하고 좀 더 풀어가죠. 우리 첫 번째가 서부 로컬, locality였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유년의 기억이었죠. 다 오늘 다 유년의 기억이 문제예요. 이 기억과 정체성 이런 문제들과 연결됩니다. 그다음에 제가 이 감각의 풍경이나 이런 말 쓰고 싶은데 이, 이, 이 말도 아마 근데 제가 만들어 쓰는 말이니까 이, 알아서들 쓰세요. 이, 우리, 우리 풍경하면은, 풍경하면은 대개 경우 시각적 풍경에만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이 시각적 풍경, 이 시각, 시각에만 예, 이 초점을 맞춘 풍경들을 구성합니다. 떠올립니다. 그러니까 랜, landscape 이러죠. Landscape 이러는데 요즘은, 요즘에 제가 몇 년 전부터 관심을 기울인 게 soundscape, soundscape. 소리 풍경이라는, 이거 캐나다 유명한 학자가 있어요. 이 soundscape라는 책을 쓴 소리 풍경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거 청각이 구성한 풍경들이에요. 그러니까 봄날은 간다라는 영화 떠올리시면 되겠네요. 음, 아시죠? 누구지? 이영애하고 아, 유지태하고 둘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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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를 모으러 다니잖아요. 그 소리들이 구성한 풍경들이 있죠. 이 대나무 소리, 할머니가 있는 대나무 소리나 얼음물, 얼음 밑으로 흐르는 물소리라는 것들이 있죠. 그리고 갈대밭들. 이 풍경들이 구성할 풍, 어, 풍, 소리들이 구성할 풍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리들과 함께 풍경들이 함께 오기도 하죠. 근데 우리는 시각적 풍경뿐만이 아니고 이제 제대로 된 입체적인 풍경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오감을 동원해서 재구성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이게 제가 얘기한 감각의 풍경입니다.
그리고 이 시각보다는 후각의, 후각의 기억, 후각이 기억에 훨씬 오래, 오래 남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되게 냄새와 관련된 모양이에요. 이 후각하고. 그래서 이 냄새에 관한 조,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냄새의 문화사, 문화사나 냄새 이런 좋은 책들이 많이 있는데, 이 후각, 후각이 기억을 소환하고 또 풍경을 재구성하는데 결정적인 계기를 제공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백석의 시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이 냄새들이. 그래서 에, 어, 우리 여기 마들렌이랑 그 과자 부스러기가 그랬듯이 그, 그 냄새와 그리고 그게 혀에 닿는 촉각들 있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이, 이 만졌던 그 우리 살결을 스치는 이 바람들, 그리고 나무의 거칠거칠한 이 질감들 있죠. 이런 것들. 그리고 어, 또 뭐가 있나요? 미각들, 촉각들, 뭐가 있어요? 청각들, 후각들, 또 뭐가 있죠? 오감이. 이런 오가, 오, 온갖 감각들이 구성하는 풍경들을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필요가 있겠다 생각, 어, 이, 어, 난 생각을 하고, 백석의 시에서 가장 핵심적인 어, 이 요소는 후각입니다. 냄새입니다. 냄새. 냄새는 대개 음식과 함께 따라와요. 그리고 이 냄새가 어, 이 과거의 기억의 미궁으로 안내하는 아리아, 아리아드네의 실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냄새를 따라 쭉 가다 보면은 온갖 기억들이 쭉 딸려오는 그 경험들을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뒤에 잠깐 볼게요. 이, 이, 이 감각의 풍경, 감각의 풍경을 염두에 두고 보겠습니다. 이게 오리라는 시인데, 오리는 조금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오리를 두고 온갖 상념들을 펼쳐 보이는데요. 동시처럼 읽히기도 하면서 방랑자의 외로움, 백석은 갈 데 없는 베가본드였습니다. 이제 백석을 보면은 어, 평안도 정주에 태어나서 서울에 왔다가 일본에 갔다가 동경 쪽에 갔다가 서울로 왔다가 통영에 왔, 갔다가 온갖 곳을 서북지방, 그래서 기행시초들이 많아요. 서북지방, 관북지방, 관북지방은 함경도입니다. 이 함경도에 갔다가 그 다음에 결국은 만주까지 가죠. 그러다가 북에 머뭅니다. 어, 백석의 인생 자체가 이 방랑의 인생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늘 정주에 대한 꿈, 그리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오리를 떠올리면서도 그 어린 시절 함께 이 북적이며 살았던 삶의 풍경들을 떠올립니다. 보시죠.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읽어보라는 얘기를 못하겠어요. 여기 읽어보실래? 네. 일 년 한번 읽어보시죠. 이걸로 보세요. 이걸로. 그걸로 보지 마시고.
오리, 오리야, 네가 좋은 청명 밉게 밤은 옆에서 누가 뺨을 쳐도 모르게 어둡다누나. 오리야, 이때는 따디기가 되어 어둡단다.
그, 그만하실래요? 네, 그 뒤에 우리 명심이 누님 이어 한번 읽어보세요.
아무리 밤이 좋은들 오리야, 해변 뻘에선 언제나 너희들이 육... 아, 이게 안 보이지 갑자기. <laughs> 눈이 안 보여가지고.
네. 얼마나 너희들이.
어, 얼마나 너희들이 욱자지껄하며 매기기에 해변 땅에 나들이 갔던 할머니는 오리 새끼들은 장못이나 하듯이 떠들썩하니 시끄럽기도 하더란 숭인가.
네, 여기까지만 일단 볼게요. 오리야, 네가 좋은 청명 밉게 밤은 옆에서 누가 뺨을 쳐도 모르게 어둡다누나. 오리야, 이때는 따디기가 되어 어둡단다. 알겠습니다. 모르는 단어는 밉게 하고 따디기 정도 되겠네요. 오리야, 네가 좋은, 네가 좋아하는 이 정도입니다. 청명, 청명은 입춘, 그게 뭐죠?
우수 청명.
우수, 청명 이러죠. 어, 세 번째 절기죠. 입춘, 우수, 청명. 청명 무렵의 밤은 옆에서 누가 뺨을 때려도 모를 만큼 어둡다고 얘기해요. 음, 어둡다. 오리야, 이때는 왜 어, 어둡냐면은 따디기가 되어 어둡단다. 따디기는 어, 해토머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해토머리? 이 해토는 이 한자어고요. 어. 해토, 땅이 풀리는, 땅이 풀리는 머리에, 머리, 머리는 그 무렵 이런 뜻이죠. 그 출발 지점. 해토머리, 따디기입니다. 따디기. 그러니까 땅이 풀리려니까 어둡다. 그러니까 뭔가 이 땅이 풀릴 지점이면은 어, 이, 이 어둠도 깊, 깊다. 뭐 이런 그 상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됐죠? 그리고 요, 이, 이 어두운 밤을 오리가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아무리 밤이 좋은들 오리야. 해변 벌에선, 해변 벌, 해변의 벌판이죠. 해변 벌에선 얼마나 너희들이 왁자지껄하며 떠들어대기에, 매기기에는 백석시 한 두 번쯤 나오는 시어인데 뭐뭐 해댄다 이 뜻입니다. 어, 뭐뭐 해댄다. 왁자지껄 해댄다 이 뜻이에요. 어, 너희들이 욱자지껄 해대기에 해변 땅에, 해변 바닷가 땅에 그 어떤 곳이죠. 이 땅은 어떤 곳에 나들이 갔던 할머니는 오리 새끼들은 말이야. 음, 이게 지금 이건 간접 인용이에요. 오리 새끼들은 장모이나 하듯이, 장모이는 장을, 장이 서서 장, 뭐, 이, 뭐,
어쩔 수 있더라는 장터.
장터를 벌이듯이, 장모이나 하듯이 떠들썩하니 시끄럽기도 하더라. 그런 숭인가? 그 숭을 보더라 이 말이죠. 란 숭인가? 그러면 간접 따옴표를 찔, 어, 여기 헛따옴표를 치려면은 오리 새끼들은 시끄럽기도 하더라까지죠. 음. 란, 라는 숭이더라 이 말이죠. 왜 이렇게 떠들어대니 밤에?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 그 뒤에 한번 읽어보시죠.
그래도 오리야, 호젓한 밤길을 가다 가까운 논배미들에서 깔깔하는 너희들의 즐거운 말소리가 나면 나는 내 마을 그 아는 사람들의 지껄지껄하는 말소리같이 반가웠구나. 오리야, 너희들의 이야기판에 나도 들어 밤을 같이 밝히고 싶구나.
네, 잘하셨습니다. 안 어렵죠? 이 삼 년이 제가 보기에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뒤로 이제 쭉 어린 시절의 기억으로 이어집니다. 그래도 오리야, 호젓한 밤길을 가다 가까운 논배미들에서 깔깔하는 너희들의 즐거운 말소리가 나면 나는 내 마을 그 아는 사람들의 지껄지껄하는 말소리같이 반가웠구나. 오리들의 소리야 어디가 어딘들 다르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마치 내가 어린 시절에 들었던 그 오리들 소리, 소리에 다를 바가 없다는 얘기죠. 오리야, 너희들의 이야기판에 나도 들어가서, 나도 들어서 밤을 같이 밝히고 싶구나. 그 외로움을 이렇게 씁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써요. 조용조용히 쓰는데 깊어요. 음. 그 다음 뒤에 또 읽어보시죠.
오리야, 나는 네가 좋구나. 네가 좋아서 벌논의 늪 옆에 쭈그렁 벼알 달린 집건부를 널어놓고 닭의 짓 올코에 새끼 다른 치를 묻어놓고 동뚝 너머 숨어서 하루종일 너를 기다린다.
네. 읽긴 읽었는데 뭔 말인지 모르고 읽었죠. 오리야, 나는 네가 좋구나. 이 오리에게 감정이입하는 정도가 상당히 뭐죠? 깊죠. 음. 오리야, 나는 내가 좋구나. 네가 좋아서 뭐하냐면은 널 잡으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벌론의 늪 옆에, 벌론. 우리가 벌판할 때 벌이고요. 논은 논이에요. 그냥 벌판은 논입니다. 벌론의 늪 옆에 쭈구령 벼알. 이게 이삭이겠죠? 쭈구렁 벼알 달린 집건물을 널어놓고, 집건물까지 알겠죠? 그러니까 쭈구령 벼알이 달린 지푸라기입니다. 지푸라기를 널어놓고 닭의 지돌코에, 여기가 좀 어려운, 여기 이건 그 이 둘로 나눠야 돼요. 크게 보면 세 개입니다. 세 개. 하나, 둘, 셋, 네 개로 이 분석이 됩니다. 이건 달기고요. 어? 의는 뭐뭐 의할 때 소유격이고, 짓은 깃이에요. 깃. 어? 달개 깃. 그리고 이 올코는 올감입니다. 어? 올감인데 달개 깃, 깃이 달린 올감이에요. 우리, 우리 낚시할 때 뭐 찌를 이렇게 달듯이 이 올가미에도 쉽게 눈치, 알아볼 수 있도록, 올가미 아시죠? 이게 어, 철사 같은 걸 만들잖아요. 이게 어떤 어, 그 튼튼한 실로 만들죠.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보이잖아, 눈에. 그러니까 그 올가미가 눈에 잘 보이게 거기에 이 달개 깃 같은 것을, 깃털을 달아놓은 모양이야. 응. 그 달, 달개 깃이, 깃이 달린 올가미. 됐죠? 그 뒤에 또 새끼 다름치라는 말이 나오죠? 응? 새끼 다름치는 이걸 북쪽 서북에서 쓰는 말입니다. 새끼, 우리, 우리가, 우리 그 참새 잡을 때, 어, 직검불, 이게 나달 개가 달린 직검불 이렇게 쭉 널어놓고, 그리고 키, 키 있죠, 키. 이, 이, 키, 아시죠, 왜? 이, 이 까부는 거 있죠? 키, 키나 아니면은 그 소쿠리 같은 거. 소쿠리를 놓고 여기다 막대기를 세우죠, 이렇게. 어, 그리고 새끼줄을 쭉 연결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 멀리서 참새들이 와서 먹을 때 이걸 탁 하면 이게 이 꺾이면서 이 덮죠. 이해가죠? 요게 새끼 다름치. 응. 그러면 여기 쭈구렁 벼알 직검불이 뭔지 아시겠죠? 이게 이제 오리가 이렇게 들어오겠나? 그 큰 오리가. 아무튼 벼, 벌론의 늪 옆에 쭈구렁 벼알 달린 집 건불을 널어놓고 닭의 지돌코에 새끼 다른치를 묻어놓고, 우리가 뭘 올가미 묻어놓는다 그러죠? 묻어놓고 동뚝 너머에 숨어서 기다린다. 동뚝 또 나왔네. 응. 너머에 숨어서 기다린다. 하, 숨어서 하루 종일, 원문 하루 종일인데 하루 종일입니다. 하루 종일 너를 기다린다. 잡는데 실패할 겁니다. 응. 그 다음 우리 소윤이 아버지.
오리야 고운 오리야 가만히 안겼거라 안겼거라. 너를 팔아 술을 먹는 노장의 영감은 홀아비 소이현 침을 놓는 영감인데 나는 너를 백동전 백통전 하나 주고 사오노라.
요 연이 논란이 아주 많은 부분입니다. 논란이 아주 많은데 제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를 믿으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오리야, 고운 오리야. 여기서 어, 어, 낯선 시어가 노장에 있죠. 노장에. 노장의 영감인데 이 노에는 한, 한자가 써 있어요. 한자가. 이거 이, 이 노면 노자죠? 어? 이, 이, 이 자고 장애가 한자가 없이 노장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장애는 이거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하는데 장의, 응? 장의라고 해서 의약, 그 약품, 의약품 관련 일을 하는 군, 궁궐에서 일을 하는 종국품 벼슬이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노장이 영감. 그러니까 옛날에 시골에 가면은 꼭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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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침 놓고 맥, 맥 잡아주고 이런 사람 꼭 있어요. 찬 사람씩. 그 사람들 무, 무슨, 아, 그래? 그럼 여기 뭐 이장이 영감 뭐 이렇게 불렀던 기억이 나요. 음? 그러니까 노장이 영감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이해가 갑니다. 그러니까 노시성을 가진 의술과 관련된, 이게 돌팔이든 아니든 의술과 관련된 일을 하던 시골 사람이야. 그러니까 노장이 영감은 호랍이다. 까지 됐죠. 호랍이인데 여기 문제가 소의연이에요. 소의연. 소의연인데 이건 크게 둘로 해석이 됩니다. 둘로 해석. 하나는 소의원, 소 플러스 의원. 그러니까 소를 고치는, 그러니까 수의사라는 뜻이죠. 백석이 연자를 원으로 쓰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이 소의, 소의원이다. 소를 고치는 의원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이숭원 교수가 좀 다른 생각 얘기를 하는데, 이건 소의연. 한문에서 소의연 있죠. 몸한 까닭에 이런 게 있지. 어, 소의연. 이게, 이게 소의연이 몸한 까닭일 것이다. 그런데 백석은 이런 시어, 시어 안 씁니다. 백석 시어가 아니에요. 이런 한자투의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근데 이, 이 소의원, 그런데 이 소의, 소의원도, 소의원도 일단 이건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합시다. 두 번째 소의원도 소를 침을 놔서 고쳤다. 이런 얘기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이 소의원인데 왜 이게 장인의 영감을 썼, 썼는가, 이것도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노장의 영감처럼, 노장의 영감처럼 민중적 차, 민중적 측면에서는 한자어를 자기식으로 읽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정확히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일상적인 언어에서 쓰는 말처럼 쓰잖아요. 그런 경우 있죠. 그러니까 노장의 영감이 이 장이 이런 말인지 아나 모르나. 모르면서도 그냥 쓴단 말이죠. 근데 이 소의원이라는 말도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이 한자로 이렇게 쓰는데 이런 한자를 또박또박 밝혀 써준 게 아니고 명사 플러스 소의연 이런 식으로 통사적으로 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랍이 소의연에서 호랍인 까닭에 이렇게 번역하는 게 일단 맞다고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이승원 선생님 얘기예요, 이건. 응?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어, 호랍, 호라이, 호랍이인데다가 호랍이면서 이렇게 얘기돼요. 응? 그러니까 호랍, 호랍이면서 호랍, 호랍이인데다가 침을 놓는 영감인데 이렇게 해야 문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 통사적으로. 근데 소의원이라고 해석을 해도 두 번째 한자로 해석을 해도 호랍인 까닭에 침을 놓는 영감이다. 그러니까 호랍이기 때문에 호랍이어서 침을 놓고 다니면서 먹고 산다 말 되나 안 되나? 근데 인과관계 맞지 않지요. 그리고 호랍이 소의원, 소를 고치는 의원이면서 침을 놓는 영감이다. 이거 억지로 붙이면 얘기 되겠지요. 그런데도 이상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 소랍, 호랍인데다가, 호랍인데다가 침을 놓는 영감인데 이렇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뭡니까? 소의원의 어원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찾아야 뭐뭐인데다가까지, 까지, 인데다가라는 의미가 맞는지 그런지를 얘기할 수가 있죠. 근데 이건 밝힐 수가 없어요, 아직. 근데 우리는 일단 이 두 가지 뜻으로 크게 쓰인다는 걸 알아두고 문맥상으로 보면은 소, 소, 호랍이면서 침을 놓는 영감이다. 이게 두 개가 등, 뭐야, 이 등위 접속으로 이어져 있다는 거. 어, 이 정도만 알아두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소, 호, 호랍이, 호랍인데, 호랍이면서 침을 놓는 영감인데, 됐죠? 어, 나는 너를 백통전 하나 주고 사오노라. 그러니까 이 오리는 누가 잡았어요?
노장
노장 영감이 잡았죠? 노장 영감이 이, 이 오리를 잡아서 오리를 팔아다가 술을 먹는다는 얘기죠. 술을 먹는데 내가 오리를 잡아다가, 아, 오리를 사, 백통전 하나를 주고 사왔다 이 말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오리, 여, 이, 이 두 개, 여, 여기 오리에 관련된 얘기들이 지금, 지금 오리, 오리를 매개로 해서 기억들이 쭉 떠올, 떠오르는 거죠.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이제 저 가장 깊은 기억의 심부로 들어갑니다. 음. 여기 어린 시절 기억으로 가요. 나를 생각하던 그 무당의 딸은 내 어린 누이에게 오리야 너를 한 쌍 주더니 어린 누이는 없고 저는 시집을 갔다건만 오리야 너는 한 쌍이 날아가던가. 깊은 외로움이 조용히 스며드는 그런 연입니다. 그러니까 오리, 오리, 오리를 매개로 해서 계속 기억들이 연쇄되고 있어요. 그죠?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를 생각하던 그 무당의 딸이 있었습니다. 무당집, 방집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백석시에서 나중에 보겠습니다만은 이 늘 그 시골의, 시골의 풍경을 떠올리면은 유럽의 마을마다 성당이 있듯이 우리 오래된, 우리 전통적 오래된 마을은 늘 당집이 있었죠. 무당집이 있었죠. 여기, 어, 우리 뭡니까? 예를 들면, 어, 박경리의 예, 예, 김약국의 딸들 봐도 그렇고요. 늘 그 동, 동구 밖, 동, 아니, 동구 밖에 큰 이 나무가 한 그루 있고 마을, 마을을 지킨 세계수죠. 그리고 꼭 뒤쪽에, 뒤쪽, 마을 뒤쪽에 이 당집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꼭 무당이 있는데 이 무당은 두 가지 역할을 다, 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성한 역할, 그러니까 그 제사장 역할을 하기도, 종교적 역할을 하기도 하면서 또 성적인 역할도 하기도 하죠. 매춘부인 경우가 많아요. 비공식적인. 항상 여기 무당, 무당집에 딸이 있어요. 이 무당집 딸을 사랑하는 얘기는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옵니다. 우리 김동리 소설도 떠올려봐도 되고, 무녀도 그렇게 기억나죠? 이런 것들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근데 백석에게도 이런 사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은데, 어, 이 무당집 딸이 백석을, 아니 백석이라 하면 안 되지, 이 화자를, 화자를 몰래 좋아했던 모양이에요. 나를 생각하던 그 무당의 딸 이랬잖아요. 음. 이 어린 시절의 상실의 기억입니다. 나를 사랑하던 그 무당의 딸은 내 어린 누이에게, 백석의 어린 누이도 어렸을 때 죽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내 어린 누이에게 오리야, 오리 너를 한 쌍 주었다. 그러니까 문장을 바꾸면 어떻게 되나요? 나를 좋아하던 무당의 딸이 있었는데 그 무당의 딸이 내 어린 동생에게 오리 한 쌍을 주었다 이 말이죠. 이 오리는 살아있는 오리일 수도 있겠지만은 아마도 조각이거나, 그죠? 뭔가를 만든 오리일 겁니다. 우리 기러기 한 쌍 주듯이 오리 한 쌍을 주더니 주었는데 아마 이건 늘, 늘 오빠 꼬시려면은 여동생을 경유해야죠. 그죠? 그걸 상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오리 한 쌍이 갖는 의미는 아마 사랑의 표시, 이때 사랑의 표시였을 것 같아요. 어? 그죠? 오리 한 쌍을 주더니 어린 누이는 없다 그랬잖아요. 어린 누이는 지금 살아 없어요. 어디로 없고 너는 저는 시집을 갔건만. 저는 누구예요? 무당의 딸입니다. 오리야, 너는 한 쌍이 날아가. 지금 보니까 너는 나만 이렇게 홀로 두고 너는 왜 한 쌍 니들끼리만 날아가니? 눈물이 퀭 돌지 않아요? 네. 이런 기억이 있어야 눈물이 핑 돌든지 말든지 하지. 됐죠? 이 오리, 오리 얘기가, 오리를 매개로 해서 떠오르는 기억들을 쭉 얘기하는데, 에, 육 년 전까지는, 육 년, 일, 이, 삼, 사, 오 년까지는 시간이 현재로 봐도 그 잘못이 없어요. 그죠? 근데 마지막 육 년은 분명히 어린 시절의 기억이죠. 음, 오리를 매개로 해서 어린 시절의 기억을 불러내면서 자신의 그 외로움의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음. 좋은 시예요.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이 다섯 개의 연의 무게를 마지막 한 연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반전으로 보, 보이기도 하고. 음.